안녕하세요, 쯔뎅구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, 아니, <laughs> 주민으로 부자되기입니다. 오늘에 업데이트! 모래를 살 수 있어요. 에메랄드로. 그리고 가격을 좀 낮췄습니다. 그리고 또 에메랄드로 팔 수도 있고. 아, 이것도 가격을 조정했고요. 일단 해봅시다. 아, 맞아. 책장! 책장 그거 추가했다. 여기 엔더 보면 3개 살 수 있게 했습니다. 그, 그, 그 있잖아. 아, 또 기억 안 난다. <laughs> 또 기억 안 남. 아! 됐어. 먹을 것도 갖고 가고, 이것도 갖고 가고, 이것도 갖고 가고. 잠깐만, 사탕수수도 팔게끔 했었나, 내가? 어, 팔 수도 있어요. 살 수도 있고, 뭐. 엥? 잠깐, 지금은 사탕수수가 필요가 없잖아. 그렇네. 이 만탕, 이 만탕. 어, 미안해. 내가 해놓고는 내가 기억을 못해요. 아, 행복해. 오늘은 인챈트하고 편지압 작업 좀 해야 되겠다. 뭘로 바꿔 먹을까? 고기 먹어야 되나? 고기가, 구매가 얘인가? 어, 바꾸고. 아, 저놈의 걸걸 소리 신경 쓰이네. 내가 찾아서 박살을 내지. 아, 어디서 나는 소리야, 대체? 여기 밑에 나는 것 같은데. 여기 주변이야. 아, 촛불 안 들고 왔어요. 아, 내가 잡아서 없애줄게. 아, 횃불이 어디 갔냐? 기다려봐. 잉? 나 석탄이 없네? 어, 구매. 아, 다이아 다 썼어. 아, 다이아 있지. 멍청, 멍청. <laughs> 아, 여기 주변이야. 어디지? 아, 여기 있다. 이놈의, 씨.
내가, 그 층간소음 때문에, 못 자겠어. 어? 물이 있네요. 물은 괜찮지. 물 필요했었는데. 물이 있어. 세상에. 농사를 할 수 있습니다. 농사. 농사 필요했었는데. 잠깐만. 지금 내가 철이 있나? 철도 사야 될걸? 철 다 팔았을걸? 팔았네. 세 개 있네. 오! 그냥 사는 게 더 빠를지도 몰라요. 돈은 많아. 근데 다이아할걸? 아닌가? 에메랄드인가? 건물 구매. 맞네. 철! <laughs> 아니! 이럴 수가. 뭐 팔 거 없나? 팔 거 없는데. 잠깐만. 예, 맛있다. 물 들어갑시다. 물이 필요해. 나 가격 조정을 다 잘한 것 같아. 응. 아니요? 아, 맞아. 오늘 그 인챈트 해야 된다. 인챈트 하고, 그 편지화하고, 집 짓고 꺼야지. 집을 지을 수 있어. 나 콘크리트로 지을 거야. <laughs> 아, 계단 만든다고 했는데. 몰라. 저도 네. 안 돼! 나 상대할 수 없어. 너 무섭단 말이야. 이씨. 살려주세요. 아저씨. 아저씨. 아! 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나 살려요. 나 살려. 나 살려. 나 살려. 나 살려. 나 살려. 다이아 갑옷이라서 살았지. 야, 씨. 깜짝아. 또 어디야? 또. 어딨어? 이놈의, 예. 뭔가 없네. 깜짝이야, 씨. 깜짝아, 씨. 내가 때렸니, 설마? 난 때린 기억이 없는데요. 아, 용암 찾는다고 했지. 아. <laughs> 용암이 하필 저기 있네요. 예, 열받게. 밑으로 내려가야 되네. 나 지금, 다이아 찾고 있었어. 으. 우와, 대박. 저기 짱 많아. 내가 할 수 있을까? 와, 짱 많아. 와, 드글드글해. 와, 진짜 많다.
짱 많아. 보글보글해. 저쪽은 가지 않기로 하고 돌아갑시다. 오! 좋아해야 되나? <laughs> 이걸 좋아해야 되나? 어, 참, 참, 좋아해야 되나? 나 많은데. <laughs> 어이씨. 다이아를 봐도 기뻐야 되나? 기뻐야지. 응. 다이아를 좀 잘 발견하는 것 같아. 운이 좋아가지고. 씨, 오, 이것 봐. 나 운 진짜 좋아. 사람들한테 지는 거 싫어하고, 복수하는 거 좋아하고. <laughs> 나 복수하는 거 좋아해. 꼭 복수한다, 진짜. 내가 너 복수할 거야 하면서. 이글이글 불태우죠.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.